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몽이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제가 요즘은 옆에 보고 있는 그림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는 잘 안 보이시죠? 죄송합니다. 먼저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먼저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귀를 그려주세요. 됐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머리카락을 그려주고요. 이렇게 머리카락을 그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자를 그려주시면 저는 요즘에 투톤 염색을 하고 있어요. 투톤 염색으로 기준으로 해줄게요. 자, 파란색과 빨간색을 이용해서 할게요. 먼저 파란색으로 머리를 이렇게 칠해주시고, 잠시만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도 해주시고요. 이제 빨간색으로 이렇게 태극기색 같지 않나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예뻐지죠? 그 다음에 다시 눈은 여기 한쪽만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리는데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입을 그려줬어요. 저는 웃고 있는 모습? 웃고 있는 모습은 아닌데 이렇게 그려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어떻게 설명해야 목도리매 해주시고, 팔은 안 되니까 이렇게 일단 이렇게 먼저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팔을 그려줄 건데요. 팔은 이렇게 해서 손을 여기다가 놔둬주세요. 좀 제가 못 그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치마를 그릴게요. 바지나 치마를 입을 건데 저는 치마를 그릴게요. 치마는 이런 거에다가 다리. 다리가 전 요즘 좀 이상하게 되는데 이상한 건 상관없죠 뭐. 이렇게 되었습니다. 짜잔!
되었으면 이제 색칠을 해야 되겠죠? 뿅! 옹! 네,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좀 썰렁하지만 지금 시간이 별로 안 남아서요. 오늘은 이렇게 옆모습 그리기 해보았고요. 잘 못 그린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 빠잉!